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12월 5일 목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와, 영하 4도에 444일째 매일 달리기 진행 중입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아, 날이 차다 차. 확실히 겨울에는 손이랑 귀가 엄청 시렵습니다. 그래서 비니랑 장갑을 끼고 있는데요. 아, 영하 막 5도, 10도 이렇게 내려가면 장갑이랑 비니도 큰 역할을 못 해주는 것 같아요. 그나마 귀는 좀 따뜻하긴 한데 확실히 이 손이 저는 좀 많이 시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반대편에서도 화이팅을 외쳐주셔가지고 이 아침에 아무리 추워도 마음이 따뜻하고 힘이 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기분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한 달 용돈을 받아서 사용을 하는데 이번에 드디어 요 카메라 금액을 다 할부로 갚았거든요. 먼저 와이프가 결제해주고 제 한 달 용돈에서 5만원씩 1년 동안 차감하는 거였는데, 드디어 이번 달 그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숨통이 쉴 수 있는 여유가 생겨서 기분이 좋아졌네요. 또 이 5만원을 제가 차곡차곡 모아서 running에 필요한 용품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는 뭐 제가 다른 취미가 없어서 정말 running에 필요한 것만 사는 것 같습니다. 유독 이 상품이 나왔네? 찾아보면서 쇼핑도 하고, 그리고 뭐 할인 같은 의류나 모자, 뭐 신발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 여유있게 살 수 있어서 한편으로 오늘 기분 좋은 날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용돈 받아서 생활하는 모든 러너분들, 우리 파이팅입니다. 요즘 제 가족분들이 running을 조금 조금씩 시작했습니다. 저번에 영상에 보였다시피 제 동생 저는 거의 매일 10km씩 running을 하고 있고요. 동생이랑 다음 주 토요일에 있을 시즌 하프마라톤 이렇게 나가는데 서로서로 지금 열심히 훈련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준비를 잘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 형님과 그다음에 처형도 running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카톡으로 이렇게 얼마 뛰었다, 오늘 운동했다 이런 걸 보내줄 때마다 서로서로에게 동기부여도 되고 응원도 해주고, 또 그렇게 해줌으로써 저에게도 또 새로운 동기부여가 돼서 아 그래 끝까지 해보자, 나도 해보자 이런 마인드로 아침 운동을 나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하고 계시겠지만 내가 운동한 일지 및 기록들을 누군가와 공유하면서 동기부여가 있으면 조금 더 즐겁게 운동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5km 조깅을 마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